신명기 1장 이는 모세가 요단동쪽 숲 맞은편에 아리바 광야와 곧 바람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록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셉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마흔째 열한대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솔에게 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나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온을 쳐죽이고 에드레이에게 아스다르스에 거주하는 바사나 옥을 쳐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당에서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렀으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셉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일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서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금방 곳곳에 가고 아리바와 산지와 평야와 네기과 해백과 가나안 족속의 명과 땅과 네바론의 큰강 유브라데스까지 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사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 의 짐을 질수 없도다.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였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 별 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나 홀로 어찌 이능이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힘겨운 일과 너희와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너희의 각 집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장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은 자의 자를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때 곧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내가 그때 너희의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심판할 것이며 너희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의 차별을 휘듣고 사람의 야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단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게 들리라 하였고 내가 너희 행한 모든 일을 그들에게 내게서 다 명령하였느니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랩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머리 족속의 산낙길로 가데스 바니아에 이를 때에 내가 너에게 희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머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 즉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내 앞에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이라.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시게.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너희 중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함해.그들이 돌이켜 산 지에 올라 애석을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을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시므로 아무리 적석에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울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안낙자손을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길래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를 당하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앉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아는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라 하나 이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의 갈 길을 지시하신 자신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누워서 맹세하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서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 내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볼것이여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돌아가지 못하리라. 내 앞에 서 있는 너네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돌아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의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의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돌아갈 것이라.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사업이 되게 하리라.너는 방향을 돌러 홍해길을 따라 강렬어돌아갈지라하시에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그 경솔히 산지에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하여 패하게 할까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할거니와 너희는 듣지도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꺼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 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이른지라 너희가 돌아 와여호 앞에서 통곡하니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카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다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렀던 날수대로이다. 2장 우리가 방향을 돌러 여호와께 내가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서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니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산에 거주하는 모든 동족 에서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짝도 너에게 주지 아니하리니.이는 내가 세 일산에서 에서에서 기부로 내어 줬었습니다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 양식을 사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 물을 사서 마시라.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고 이는 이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4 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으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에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에락과 아시온 개배의 곁을 지나 행진하고 도리쿄 모압 광야의 길로 지나갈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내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노자손에게 이르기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 에미사람이 거기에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 임이라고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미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므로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례 시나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례 신하를건넜으니 가데스 바나엘를 떠나 세례 신하를 건너기까지 10 38년 동안이라 이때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 멸하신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하병건 아르를 친하리니, 암몬족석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족석의 땅은 내가 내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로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습니다. 이것도 르바임의땅이라 하였나이기 전에, 르바임이거기 거주하였으며, 암몬족석은 그들을 삼순미미라고 일렀으며, 그 백성은 아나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하께서 암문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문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의 거주에서 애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여 온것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온과 그 땅을 내 자손에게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그대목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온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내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 행하고 자로나 우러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나갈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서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라. 헤스법왕 시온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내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음이 온날과 같았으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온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로니 너는 이제부터 그 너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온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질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으로 탈취한 것은 우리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 주심으로 아르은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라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먼족석의 땅 야복강가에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자기를 금하신 모든 것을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3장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사랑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아들의 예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와께서 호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앞머리족속의왕 시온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와께서 호 바사랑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성읍이 60이요. 곧 아르곱 지방이요. 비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다. 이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을 둘러있고, 문과 빗장에서 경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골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왕 시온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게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해르송 산에 이르기까지 아무리 족속의 두 왕에서 빼앗았는지라, 해르몬 산의 시돈 사람 시론이라고 부르고 아무리 족속은 스닐이라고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 길라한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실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르빔 족속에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는 침상과 철침상이라 아직도 안만 족속에 라빠에 있지 아니하였느냐. 거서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는 아홉 규빗이요 넓이가 네 규빗이니라. 그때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알로엘에서 길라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손 루벤 자손과 갓조선에게 주었고 길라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 바산으로 내가 문하셋 반지파에게 주었느라 바산을 이쪽에는 르비임 땅이라고 불렀더니 문하셋의 아들 야이리 그술족속과마가족속의 경계까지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아바산 오늘까지 하봇 야이리라 불러오느니라 내가 마길에게 길라아르스 주었고 루벤 자손과 갓츠설에게는길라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 중앙까지 지역을 정복하였으니 곧암몬 자손의 지역 악복강까지며 또는 아르바 요당과 그지역이요 기넬에서 아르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카 산기슭에 이르기까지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였은즉 너의 군인들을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망하는 줄 내가 아느니 너희가 처자와 가축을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리.그들도 요단 좌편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게 이르거던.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 내가 여호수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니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주께서 주의 크신과 그 주의 건동을 주의 종에게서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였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시니 거그 주의 큰 권능력으로 행하실 같이 행할 수 있으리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갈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내반원을 보게 하옵소사되 여하께서 너희 때문에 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좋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 남북을 바라고 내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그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이니라 너는 여호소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러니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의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벨브엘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니라.